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정환 트레이너입니다. 제가 작년 이맘때쯤에 일억 이천 홈짐을 만들었다가 영업정지를 먹고 정말 어려운 시절을 보냈었는데 정확히 일 년 만에 이제 이 호점을 예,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서울시 중구 시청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어, 일 호점이랑 멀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주변에 이제 일을 하고 계신 분들이나 거주하신 분들이 있으시면 한번 십이월은 무료 개방을 하고 있으니까 와서 놀러 오시고요. 자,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들어갈 때 이제 안면 인식을 통해서 들어갈 수 있도록 저희가 또 기계를 준비를 했고, 이제 안쪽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제가 뭐 보통 이제 프리 웨이트를 좀 많이 가르치지 않습니까? 그래서 프리 웨이트 위주로 많이 준비를 했고, 이쪽에는 assistant pull-up이나 앞쪽에 있는 Smith machine, lat pulldown, cable machine, 그리고 레그 익스텐션 같은 기계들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제 여성 회원분들 유산소 좀 많이 하시니까 그런 분들 이제 편하게 하시라고 이제 이런 식으로 준비해 놓고, 저쪽에 사이클도 두 대를 준비를 해 놨습니다. 그리고 지금 확장을 예정하고 있고요. 두 달 있다가. 그래서 이제 rack을 항상 한 네 개 정도 놓는 게 목표인데, 이쪽에 이제 power rack 두 대를 놓고 이제 데드리프트 할 수 있는 rack이나 trap bar 또 구비를 하고 있고요. 데드리프트 발판도 구비를 하고 있고, 벤치프레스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항상 저는 두 대 이상을 구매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두 대 구매를 했고, 이제 저희 이 호점 팀장님께서 kettlebell을 굉장히 잘 다루시고 클럽 벨도 잘 다루셔가지고 클럽 벨이랑 kettlebell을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가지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오셔가지고 클럽 벨이나 kettlebell 배우시면은 굉장히 이제 여러 가지 운동기구를 하면서 좀 지루하지 않게 운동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뭐 기본적으로 웨이트 하는 데 있어서 부족함이 없도록 잘 꾸몄고요. 이제 확장도 염두를 하고 있으니까 그 점을 잘 이해해 주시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가장 중요한 탈의실 같은 것도 좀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와주시면은 뭐 정수기 있고요. 후크 정수기. 이제 아무래도 헬스 하시는 분들이니까 덩치 크신 분들 많아서 투 엑스라지까지 유니폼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여자 탈의실에 들어갈 수는 없으니까 남자 탈의실을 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이제 네, male이라고 적혀 있죠. 들어가시면 되고, 들어오시면 이제 딱 걷으시면은 이제 회원분들 여기서 신발 벗으셔서 이제 여기다 신발 걸 수 있게 shoe rack 준비해 놨고, 이쪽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자, 락커가 비밀번호식이죠. 그래서 이제 예를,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잠기고, 자, 이렇게 하시면 열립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락커를 열쇠 없이 편하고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뭐 드라이기 있고, 안쪽에 보시면은 지금 제가 계속 청소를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공사가 끝난 직후니까 먼지가 계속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좀 탈의실도 살짝 그 제가 좋아하는 조명 톤이나 타일 톤이 될 수 있도록 깔끔하게 좀 꾸며봤고, 어 뭐 사실 샤워실은 그렇게 크게 뭐 <laughs> 다를 게 없기 때문에 말씀드릴 건 없고요. 뭐 개인 락커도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하시는 분들은 이제 뭐 개인 신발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밀고 있는 건데, 이제 일 호점에는 깃발 비슷한 게 있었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석고에다가 살짝 그 음각을 넣어서 뭔가 좀 artistic한 분위기가 나오게 했는데 모르겠습니다. 뭐 꼴값이었는지 아니면은 뭐 <laughs> 제대로 된 이제 아트였는지 잘 모르겠는데, 자, 제가 어렸을 때부터 헬스장을 차리는 게 꿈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를 차리고 이제 두 개째를 차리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열심히 옛날에 유튜브 할 때, 요즘은 <laughs> 좀 아니지만 많이 굉장히 응원을 해주시고 이제 도와주신 덕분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시청에서도 좀 열심히 해가지고 시청 여러분들, 시청 계신 이제 직장인분들이나 구독자 여러분들이 운동을 건강히 해줄 수 있게 또 도와드리고 최선을 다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변에 운동을 하고 싶으신 분이 있으시다면 혹은 친구가 주변에 있으시다면 추천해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가르쳐드리고 좋은 체육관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부터도 유튜브 열심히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